안녕하세요. 저는 1963년도에 태어나서 지금까지 살면서 33년 동안 초등학교 교사로 재직을 했습니다. 1987년도에 서울에 있는 잠신초등학교에 재직을 했고, 2020년 서울 도봉초등학교에서 명예퇴직을 했습니다. 퇴직을 하고 난 뒤에 서울 무수골에 사는 사람들과 함께 무수골 꿈틀 발전소를 세워서 무수골이 사람과 그리고 무수골 생태가 꿈틀꿈틀 자라날 수 있도록 돕고자 일하고 있는 최기룡이라고 합니다. 예, 제가 태어난 곳은 충청남도 홍성군이라는 곳입니다. 제가 살았던 동네는 바로 집 뒤에 뒷산이 있었고, 앞쪽으로는 그 하천이 있었는데, 그 하천을 따라서 한 4km 정도 걸어가면 서해안 바닷가가 나오는 그 지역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계절을 어렸을 때부터 그 자연에서 주는 그 선물을 받으면서 살았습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마다 주는 자연이 우리한테 갖다 주는 그 선물을 받는 그 기쁨으로 제가 이렇게 자라왔거든요. 봄에는 뒷산에 가면 진달래 꽃이 피고, 봄에 새들이 찾아와서 거기에 둥지를 틀고, 그러면 그 꽃을 따고 새들이 지저귀고 새들이 새끼를 낳고 거기서 성장해 가는 그 과정들을 함께 그들과 함께 했고요. 어린 시절을. 근데 여름 되면 냇가에 가서 미역을 가면서 참외서리도 하고 수박서리도 해서 그걸 아이들과 함께 나눠 먹는 그 즐거움 또한 솔솔 했었고요. 가을 되면 뒷산에 가면 밤들이 또 우수수 쏟아지고, 그 다음에 온갖 그 우리가 잠깐만, 내가 목이 잠겨버렸어요.
아니요, 천천히 계속 하셔도 됩니다.
다시,
가을 되면부터 하시면 됩니다. 네.
가을이 되면 뒷산에 그 밤들이 익어서 그들이 떨어지면 그걸 줍기도 하고, 또는 장대를 가지고 밤을 털기도 하고, 그러다가 그 왕벌한테 쏘여가지고 머리가 팅팅 부어가지고 며칠 동안 학교를 못 간 적도 있고, 그것 또한 자연과 함께하는 그 과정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게 큰 어려움 없이 지냈고요. 겨울 되면 또 냇가에 또는 그 논에 얼음이 얼면 거기서 아이들과 썰매 타고 놀이하고 놀면서 그 자연이 주는 그 천혜의 혜택을 마음껏 누리면서 살았었죠. 그러다가 제가 이제 서울로 와서 이제 학교를 다니고 대학을 졸업하고 이제 교사가 됐는데, 아이들과 함께 하면서 아이들한테 뭘 해줘야 될까 하는 생각들을 늘 함께 했어요. 근데 제가 해줄 수 있는 가장 아이들한테 큰 거는 내가 어렸을 때 어린 시절 그 자연에서 받은 그 혜택, 자연에서 받은 선물을 아이들한테 같이 나눠주는 것 이상 없겠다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처음 학교에 발령 났을 때부터 생태 관련된 여러 가지 활동들을 아이들과 함께 했고, 특히 이제 텃밭 활동을 아이들과 처음부터 첫 번째 발령받은 학교에서부터 해왔었고, 지금까지 그런 과정을 거쳐서 학교 생활을 계속 33년 동안 해왔습니다. 그러는 과정에서 2010년도에 서울 도봉초등학교에 발령을 받았어요. 발령을 받고 난 뒤에 무수골과 인연을 맺게 되고, 그 무수골을 접하는 과정에서 아, 이게 바로 내가 어린 시절 자랐던 그때 그 시절의 그 고향 같은 냄새를 거기서 맡을 수 있었고, 그래서 여기서 아이들과 학교에서만 만나지 말고 아이들이 함께 살아가 있는 이 마을에서 함께 이 무수골의 맛을 아이들이 체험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되겠다 생각해가지고 2014년도에 무수골로 제가 이사를 와가지고 같이 생활하면서 지금까지 지냈습니다. 무수골에서 여러 가지 생태 활동들을 해왔는데 몇 가지만 얘기할게요. 첫 번째는 자연과 친구되는 자연 생태놀이를 아이들과 함께 했거든요. 그거는 생태는 어떤 지식이나 어떤 가치를 창출하는 것보다 마음속에 감수성을 심어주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 감수성은 어떤 계산이 있어서는 어떤 지식을 알아야 되겠다라는, 정보를 알아야 되겠다는 그런 계산이 있어서는 생기지 않거든요. 그냥 놀면서 진짜 그 놀이 속에서 자기 몸으로 체화하면서 마음속으로 다져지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그 여러 가지 자연놀이를 할 수 있는 활동들을 했는데, 그 무수골에서 봄이 되면 다양한 꽃들이 피잖아요. 꽃들과 그 다음에 새싹들이 돋아나고 그 과정에서 그들과 함께 만나는 기쁨을 누리게 하고요. 그리고 여름이 되면 계곡에 가서 아이들과 물놀이를 하면서 그 물이 우리 인간들한테 주는 다양한 혜택들이 있잖아요. 그걸 아이들이 직접 체험하면서 느끼게 해주고, 그 다음에 가을이 되면 여기서 생산되는 여러 가지 다양한 수확물들을 수확하면서 거기서 그 수확의 기쁨을 만끽하게 그렇게 해주고, 겨울 되면 그 저쪽 무수골 논에 가면 그 겨울에 물을 논에 가둬놓고 얼음이 얼면 아이들을 썰매를 탈 수 있게 해줬거든요. 그래서 저희 집에도 썰매를 한 30개를 제가 구입해 놔가지고 이렇게 얼음이 꽁꽁 얼면 아이들 데리고 와서 신나게 그 썰매 타고 <laughs> 거기서 놀 수 있도록 그런 놀이 중심으로 아이들과 일단 만남을 가졌고요. 그 다음 또 한 가지는 그 무수골 생태 탐방이에요. 무수골 생태 탐방을 하기 위해서 학생 생태 동아리하고 학부모 생태 동아리를 만들어 가지고 아이들은 아이들 눈으로, 그 다음에 어른들은 어른들 눈과 마음으로 무수골의 생태를 이해하고 그리고 접해갈 수 있도록, 그리고 거기서 어떤 우리가 누림을 하고 있는지, 우리가 혜택을 받고 있는지 그것들을 체험할 수 있도록 기회를 줬고요. 그리고 그런 것들을 기록으로 만들어 가지고 무수골 생태 지도도 만들었어요. 그 2015년도에 생태 지도를 한번 만들고 2020년도에 또 만들었는데 5년간의 생태계의 변화를 그 기록으로 남긴 거죠. 자료가 나중에 있고요. 그 다음 또 세 번째는 무수골 생태 배공실 활동. 배공실은 뭐냐면 배움과 공감과 실천. 우리가 배우고 그걸 공감하면 그걸 생활 속에서 실천하자라는 그 모토로 해가지고 무수골 생태 배공실 활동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 구체적인 활동 중에는 이제 텃밭 활동이 있는데요. 텃밭에서 아이들과 함께 봄부터 가을까지 다양한 채소들을 가꾸어서 수확을 하고, 특히 가을 되면 김장 배추를 키워서 직접 아이들이 김장을 했어요. 김장을 해가지고 그걸 이제 나누는 거죠. 김장을 할 수 없는 어려운 이웃들과 나누는 그런 활동. 그 다음에 저희가 무수골에 그 2010년부터 논의 한 자락을 저희가 임대를 했어요. 임대를 해가지고 봄에 아이들 손으로 모내기를 하고 가을에는 낫으로 베베기를 해가지고 그 탈곡한 벼를 가지고 쌀을 만들어서 가래떡을 만들어서 11월 11일 날 아이들은 가래떡 데이, 저희 도봉초등학교에서는 10년 동안 가래떡 데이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빼빼로 데이가 아닌 가래떡 데이를 해왔고요. 그리고 요즘에는 외국과의 다양한 물자 교류가 이루어지다 보니까 외래 생물에 의해서 우리 토종 생태계가 교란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저희 무수골에도 외래종 식물들이 침범해가지고 우리 무수골의 고유의 생태종들이 사라지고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무수골에 침범해온 그 생태 교란종 중에서 단풍잎 돼지풀이라든가 미국 쑥부쟁이라든가 아니면 가시상추, 이러한 그 생태 교란 식물들을 제거하는 작업, 이런 활동도 같이 병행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예, 무수골 꿈틀발전소를 연 거는 제가 서울 도봉초등학교에 10년 동안 교사로 재직을 했어요. 그 과정에서 학부모 생태동아리를 운영했고, 그 다음에 지역 사회에서 생태에 관련해서 관심 있는 분들과 관계를 끊임없이 맺어왔었어요. 10년 동안. 그러다가 제가 학교를 그만두기로 결정하고 난 뒤에 이분들과 함께 무수골을 떠나지 않고 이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뭔가를 한번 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같이 모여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분들도 같이 하겠다라는 그 마음을 열어주셨어요. 그래서 그분들과 함께 내가 지금까지 학교에 있으면서 아이들과 그다음에 지역의 어떤 그 생태 활동을 해왔던 거를 퇴직하고 난 뒤에도 계속 해갈 수 있겠구나 라는 희망을 그들을 통해서 품게 됐고, 그래서 그분들과 함께 무수골 꿈틀 발전소를 2020년 3월에 문을 열게 되었고요. 저희가 지향하는 것은 무수골과 사람이 함께 살아가고 있잖아요. 이 둘이 함께 생태적인 공감을 하면서 그 자연이 주는 혜택을 사람이 누리고 또한 사람들에 의해서 무수골이 훼손되지 않으면서 같이 갈 수 있는 길을 여는데 조금이라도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해보자 하는 뜻으로 저희가 무수골 꿈틀발전소를 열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학부모 생태동아리 활동이라든가 지역에서 무수골에 대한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는 사람들을 10년 동안 계속 만나왔었으니까 그분들 중에 함께 할 수 있는 사람들을 모아서 같이 해보겠냐라고. 물론 이제 제가 학교에 있을 때도 그 지역 분들이 이런 활동을 좀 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근데 제가 학교에 있다 보니까 제가 할 수 없는 어떤 한계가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마음을 안 열었었는데, 나오게 되면서 이제 그분들의 마음을 같이 이렇게 다독이면서 열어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같이 하게 된 거죠. 네. 제가 학교에 있으면서 일단 아이들을 가르치잖아요. 근데 아이들을 변화시키려면 그 아이들을 둘러싸고 있는 주변이 바뀌지 않으면 안 돼요. 그래서 아이들을 아무리 좋은 방향으로 아이들한테 교육을 하고 아이들 생각을 바꾸고 생활을 바꾸려고 하더라도 뒤에 그들을 돌보고 있는 보호자들과 함께하지 않으면 어렵거든요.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학부모들과 같이 그런 활동들을 하기를 원했었고, 또 도봉초등학교에서 마침 제가 그 학부모 단체를 제가 맡은 거예요. 일부러 그렇게 의도적으로 제가 뛰어든 거죠. 그리고 학부모들이 와가지고 자기 아이들 관계되는 부분들 담임하고 소통하고 자기 아이와 관련된 부분만 상담하고 그것과 관련된 어떤 이해관계만 풀어가려고 하는 부모들이 대부분이잖아요. 그렇게 해서는 사실은 학교 교육 문제가 해결이 풀리지 않거든요. 같이 고민하고 같이 거기서 생기는 문제들을 같이 풀어나갈 수 있는 어떤 학부모 공동체적 그 교육 의식, 사고 이런 것들을 갖출 수 있게 해줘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학부모 동아리를 막 학부모들 단체를 제가 맡으면서 막 적극적으로 이제 권장을 했죠. 권장을 하면서 내가 하나의 학부모 단체로 생태 동아리를 만들어가지고 끌고 간 거야. 그러면서 이제 주변에 다른 단체들도 학부모들한테 관심 있는 분야의 동아리를 만들게끔 자꾸 이제 격려하고 자극하고, 그래서 이제 그 학부모 생태 동아리를 계속 유지한 거죠. 근데 지금은 다 없어졌어요. <laughs> 제가 학교에 있으면서 아이들과 다양한 생태 교육 활동을 하면서 있었던 일화를 몇 가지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맨 처음에 학교에 부임을 해가지고 아이들과 텃밭에서 여러 가지 식물들을 재배하고 그 수확물들을 아이들과 함께 나누는 그런 과정들을 했었는데, 한 번은 그 저희가 텃밭에서 기른 그 호박을 아이들한테 집에 가져가서 먹으라고 나눠준 적이 있었어요. 근데 한 아이가 엄마한테 심하게 야단을 맞고 왔다고 하더라고요. 그 어떤 일로 야단을 맞았니? 그랬더니 자기가 그 전에 그 사는 지역에 그 밭에서 다른 사람이 기른 호박을 따가지고 집에 간 적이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엄청나게 혼났대요. 근데 요번에도 또 그런 줄 알고 야단을 맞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보고 엄마한테 실제로 전화를 해달라고. <laughs> 이게 선생님이 학교에서 실제로 준 거라고 얘기해달라고. 그래서 학부모한테 그 얘기해가지고 그게 아니었다. 아이들이 실제로 기른 거였고 기른 그 결과물을 아이들이 수확한 거니까 직접 아이들이 집에 가서 가족들과 함께 나누는 그런 그 과정을 경험해보라고 준 거다라고 해가지고 오해를 풀게 한 적이 <laughs> 있었거든요. 예, 그런 일도 있었고, <clears throat> 또 한 번 2012년 5월 15일 날 있었던 일인데요. 5월 15일이 스승의 날이잖아요. 근데 5월 15일 날 저는 아침에 학교를 일찍 가요. 보통 한 7시 일찍 가가지고 제가 해야 될 업무를 정리하고, 그 다음에 아이들이 오면 수업을 진행해야 되니까 미리 해야 될 일은 이제 아이들 수업이 진행되는 아이들과 활동하는 시간을 안 하려고 될 수 있으면 일찍 가가지고 일을 처리하는데, 그날도 마찬가지 일찍 아침에 학교 가가지고 업무를 보기 위해서 앉아 있는데 아이들 두 명이 문을 확 열고 교실로 들어오는 거예요. 들어오면서 오늘 스승의 날이라 선생님한테 선물 가져왔다고. <laughs> 근데 그 아이들이 뭐 선물을 가져올 아이들은 아니고 좀 개구진 친구들이었거든요. 실제로 선물을 가져왔어요. 걔네들이 뭘 가져왔냐면 그 길거리에 그날 바람이 많이 불었어요. 길거리에 떨어져 있는 그 참나무 잎을 갉아먹고 사는 애벌레 두 마리를 하나씩 들고 온 거예요. 왜 이게 나한테 주는 선물이야? 그랬더니 이게 자기네들이 학교 오는데 길바닥에 떨어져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왜 이걸 나한테 선물 갖고 왔어? 그랬더니 걔네들이 뭐라고 그랬게. 이 아이들이 그냥 길바닥에 있으면 사람에 밟혀 죽거나 아니면 자전거에 뭐 하든가 아니면 그 먹지를 못해가지고 굶어서 죽을 수도 있는데 이걸 선생님한테 갖다 주면 선생님은 이걸 살릴 수 있을 거라 생각해가지고 이 생명을 살릴 수 있을 거라 생각해가지고 이걸 선생님한테 선물로 가져온 거다라고. 4학년, 걔네들이 4학년이었거든요. 초등학교 4학년이었는데 그런 얘기를 하면서 갖다 준 선물이 있었어요. 제가 지금까지 받았던 아이들한테 받았던 선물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고, 그리고 그걸 이제 사진으로 찍어가지고 확대해가지고 코팅해가지고 지금 집에 <laughs> 보관하고 있어요. 제가 오늘 아침에 또 그걸 찾다가 <laughs> 못 찾고 그냥 왔는데 그런 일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도봉초등학교에서 아이들과 생활하면서 이 봄 되면 새들이 이제 둥지를 틀고 새끼를 부화를 시키잖아요. 근데 이제 새끼가 어느 정도 자라면 이제 둥지에서 이소를 옮겨가는데, 그때 얘네들이 부모를 못 따라가거나 해가지고 혼자서 이렇게 스스로 먹이를 먹지 못해가지고 굶어 죽거나 아니면 어떤 그 상황이 돼가지고 살아갈 수 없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가끔 가다가 아이들이 걔네들을 주워와요. 길바닥에 떨어져 있는 딱따구리 새끼 아니면 꿩, 뭐 이런 것들을 아이들이 데리고 와요. 그러면 그걸 지네들이 또 이렇게 제가 이제 학교에다가 여러 가지 동물들도 기르고 했었는데 지네들이 같이 그걸 길러가지고 어느 정도 건강이 회복되고 독립된 생활을 할 수 있으면 아이들이 이렇게 다시 자연으로 돌려보내는 그런 활동, 이런 것도 아이들과 함께 했었고요. 아이들, 그러니까 뭐 여기 길바닥에 뭐 고양이가 아니면 비둘기가 다리를 다쳐가지고 누워 있으면 저한테 다 달려오는 거예요. 도봉초 아이들 그걸 보는 순간. <laughs> 제가 그러니까 동물 구조대 역할도 아이들과 함께 한 거죠. 그러니까 그런 과정을 아이들이 그런 것들을 그냥 한눈으로 그냥 보고 그냥 무심히 지나지 않고 걔네들의 생명과 내 생명과 같이 동일시하면서 아이들이 살아갈 수 있다는 것. 그걸 아이들이 말로 누군가 얘기하지 않아도 자기 스스로 그걸 체화시킨다는 것. 이런 게 바로 생태교육이 지향해야 되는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무수골에서 사람들 만나면 늘 하는 얘기가 있어요. 무수골이 아마존이다 라는 얘기를 해요. 우리 지구의 어떤 자연 생태의 산소를 4분의 1을 공급하는 아마존 얘기를 우리는 늘 거기에 의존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것처럼 얘기하지만 우리가 마시는 산소는 아마존에서 오지 않거든요. 바로 무수골에서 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마존이 훼손되면 안 된다, 아마존을 지켜야 된다 라고 얘기하기 전에 바로 우리 옆에 있는, 내 옆에 있는 풀 한 포기, 나무까지 하나, 그들과 함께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가 무수골에서 우리가 산다는 것은 무수골 자체를 우리가 어떻게 바꿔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무수골은 수천 년 동안 그대로 있었고 앞으로도 수천 년 동안, 수만 년 동안 그대로 있을 거다. 그런데 우리는 단지 거기에서 잠깐 거쳐가는 그 존재에 불과하다. 근데 그 거쳐가는 존재에 의해서 무수골이 훼손되고 망가진다면 결국은 우리 후손들이 살아갈 곳이 없어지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무수골을 지키는 것은 바로 우리가 그렇게 살고자 하는 우리의 어떤 생명의 가치를 지키는 것이다 라는 거기에 주안점을 두고 계속 사람들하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이 무수골 꿈틀 발전소는 무수골을 어떻게 바꾸려고 생각 안 해요. 무수골 있는 그대로 우리가 거기서 주는 선물을 우리는 받고 그 선물을 받아서 그것을 느끼고 받는 그 즐거움, 그 행복감, 그걸 누리다가 우리는 가면 되거든요. 그렇게 하자라고 사람들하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랬으면 좋겠어요, 사람들. 예.
네, 감사합니다.
내가 얼만큼 더 누리고, 얼만큼 더 갖고, 얼만큼 더 챙기고 이것이 아니라 여기서 주는 것 그 자체를 내가 받을 수 있는 것만큼 받고 거기에서 누릴 수 있는 행복을 누리다가 한순간이거든요. 그 눈 감으면 끝이잖아요. 근데 무수골은 안 그러거든요. 수천 년, 수만 년 동안 그렇게 무수골은 있을 거거든요. 그리고 누군가를 또 맞이하기 위해서 준비할 수 있게끔 그들이 그러한 준비를 해나가는데 우리 사람들에 의해서 방해가 되고 훼손이 되고 그것이 망가지지 않게끔 그렇게 해나가야 된다 그런 생각을 해요. 예. 지금 코로나 때문에 모두가 다 힘들잖아요. 근데 이 어려움도 한순간 우리 곁을 떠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 나름대로 이 어려움을 지혜롭게 이겨낼 수 있도록 함께 하면 언젠가는 코로나가 우리 곁에서 사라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그때를 기다리면서 이 어려움을 같이 극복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무수골 꿈틀발전소 이제 시작한 지 2년 되었습니다. 처음에 많은 꿈을 가지고 출발을 했는데 저희가 생각하지 않았던 어려운 상황으로 인해 가지고 저희가 뜻한 바 다 이루지 못하는 부분들이 사실 많이 있습니다. 그래도 나름대로 저희가 지향하고자 했던 것들을 이루고자 차근차근 저희 구성원들이 함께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요. 오늘 저희 무수골 꿈틀발전소를 초대해가지고 이렇게 저희들 이야기를 풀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 데 감사하고요. 앞으로 저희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무수골 꿈틀발전소가 무럭무럭 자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